너무 힘들어요. 숨이 너무 차요.
너무 긴장되는데 전혀 긴장될 부분이 아닌데.
아, 긴장이 확 풀리네요.
오전에 한 활동은 우리 학생들이 어, 각자 다른 학교, 다른 지역에서 모인 친구들이어서 다 같이 조금 긴장감을 내려놓고 사임당 교육원 교육 과정에 임하는 마음을 좀 편하게 만들어주기 위해 준비한 활동이고요. 어, 한 시간에 삼십 분 전반부는 몸을 움직이면서 조금 긴장을 풀 수 있는 프로그램으로 구성을 했고, 후반부 삼십 분은 머리를 조금 쓰면서 협동심을 기를 수 있는 활동으로 준비를 했습니다. 친구들이 어, 이 활동을 보통 저희가 리더십 과정에 오는 친구들에게 모두 하고 있는데요. 이 활동을 하고 나면 굉장히 긴장이 많이 풀리고 서로 좀 친해지고 돈독해지는 모습을 저희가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.
이천이십삼 년 청소년 정책 토론회는 더 나은 강원교육 추진을 위해 학생들의 교육 정책에 대한 제안을 듣고 이것을 반영하여 학생 중심의 교육을 실현하기 위한 강원특별자치도교육청의 토론 행사입니다.
저는 여기 오게 사실 정책 토론회라 해서 정책만 하게 될 줄 알았는데 우리 모두가 다 같이 어떻게 한 마음으로 갈 수 있겠다 그런 것도 배웠거든요. 여기 올 때는 음, 여기 와가지고 우리 강원도의 정책에 대해서 좀 더 알아가고 또 우리 만들어 나가자 하고 그런 다짐으로 왔습니다. 서른여섯 명 모두가 그냥 다 같이 다 웃으면서 이렇게 할 수 있게 돼가지고 엄청 편안하고 또 한 때로는 또 진중한 그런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.
아, 아이들은 언제나 늘 새롭고 그 가능성이 넘치는구나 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해요. 그래서 이번에도 좀 이렇게 자기 생각을 명확하게 그리고 솔직하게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게 표현을 잘 할 수 있는지 한 번 더 감탄하는 시간이었습니다.
학생들이 일단은 실내 교과 위주로 뭐 활동을 하다 보면은 신체적으로 또 힘든 부분들도 있고 또 먼 거리에서 이동해서 온 학생들이다 보니까 또 아침부터 몸을 깨우는데도 또 의미가 있고 저희 교육원의 궁도 관리가 이만큼 또 돼 있는 시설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. 그리고 또 저희, 저희 사임당 교육원의 설립 목적과도 잘 맞고 학생들에게 전통 문화 체험할 수 있는 기회를 주기 위해서 모든 프로그램에 있어서 궁도는 기본적으로 입고 있습니다.
강원도 교육청에서 지향하는 교육의 방향성하고 다섯 가지 오 대 정책이 있더라고요. 학력, 그리고 복지, 진로, 인성. 행정은 제외하고 나머지 네 가지를 뽑아서 조별로 토의하게 했기 때문에 어느 한 곳에 치우쳤다라고 보기에는 조금 어려운 것 같습니다. 강원도 교육청이 지향하는 정책의 다양한 정책의 측면을 들여다보려고 노력을 한 시간이었어요.
첫 번째 발표여서 부담이 되게 많이 됐어요. 그래서 원래 하려던 말도 잘 못하고 말 실수도 되게 많았는데 그래도 처음을 저희가 화려하게 장식하지 않았나. 저희 모둠들이 다 열심히 참여해서 만든 정책이기 때문에 모든 친구들한테도 되게 감사하고 저희가 열심히 해서 뿌듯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이번 정책 토론회를 바탕으로 학생들이 강원도 전역에서 나온 의견들을 서로 공유하고 제안하는 자리를 통해서 한층 더 성장해서 학교의 리더가 될 수 있고 또 나아가 지역사회의 리더가 될 수 있고 앞으로 강원 교육의 리더가 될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.
이 아이들 생각이 깊을 줄 몰랐고 또 신선할 줄 몰랐습니다. 아이들이 주신 의견을 강원교육 발전을 위해서 다 반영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민 학생에게 리더십이란?
리더십이란 학생 회장에게는 없어서 안 될 자신감.
리더십이란?
리더십이란? 음, 나다. <laughs> 네, 제 자신이 리더십이라 생각합니다.
모두를 이끌어갈 수 있는 힘이라고 생각합니다.
사랑인 것 같습니다.
모두를 이해하는 것, 그것이 리더의 자질입니다.
청소년 정책 토론회!